50대가 넘으면 인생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과거의 관습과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50대 이후에도 여전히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인생의 전반전은 남을 위해 살았다면 후반전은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매달리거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변을 정리하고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만 남겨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타인의 평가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매주 유익한 콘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성숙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 타인의 기대, 사회적 체면, 그리고 과거의 집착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순간 삶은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질이 양보다 중요합니다. 수십 명의 지인보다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몇 명의 친구가 더 소중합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 애쓰지 마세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그것이 50대 이후 행복한 삶의 첫걸음입니다. 용기를 내어 변화를 시작하세요. 인생의 후반전은 전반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온전한 나로 살아가는 용기. 그것이 50대 이후 가장 필요한 덕목입니다. 인간의 본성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50대 이후 현명한 삶을 사는 데 필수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하다고 믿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존재이며 특히 이해관계가 얽히면 예상치 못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배신은 언제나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 낯선 사람은 처음부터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이 없지만 가까운 사람의 배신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100% 신뢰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친절하게 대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여기게 됩니다. 당신의 친절이 습관이 되면 한번 거절했을 때 오히려 섭섭해하거나 서운해합니다. 이것이 인간 심리의 아이러니입니다. 친했던 사람들도 당신이 어려워지면 대부분 떠나갑니다.
성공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들지만 실패하거나 힘들어지면 하나둘씩 사라집니다. 이것은 냉정한 현실이지만 받아들여야 할 진실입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너무 많이 주지도 너무 많이 받지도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방적인 관계는 결국 불균형을 초래하고 한쪽에게 부담을 주게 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 균형을 이룰 때 유지됩니다. 또한 타인의 본성을 너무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배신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0대 이후에는 이러한 인간 본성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상처받지 않으려면 처음부터 방어막을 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관계를 맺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현명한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50대 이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친절함이 친절함으로 돌아오는 사람, 고마움을 알고 보답할 줄 아는 사람과만 관계를 이어가세요. 그런 사람들은 만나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작은 호의에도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고 언젠가는 그 마음을 되돌려주려 노력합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서로에게 에너지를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거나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이들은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시킬 뿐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습니다. 관계는 투자이므로 수익이 없는 곳에 계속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중립을 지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누군가의 편을 들거나 끼어드는 순간 원하지 않는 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발생하는 갈등에는 개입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침묵은 때로 최선의 선택입니다. 말을 아끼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말이 많으면 오해를 사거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남의 이야기를 함부로 하거나 판단하는 말은 절대 삼가야 합니다. 입은 재앙의 문이 될 수 있다는 옛말을 기억하세요. 자기 일에 충실하면 자연스럽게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남의 일에 지나치게 관심을 갖거나 간섭하지 말고 자신의 일을 묵묵히 잘 해나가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또한 경계를 분명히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친한 사이라도 지켜야 할 선은 있습니다. 사생활을 너무 많이 공유하거나 금전적인 문제에 얽히는 것은 피하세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 문제는 관계를 틀어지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현명한 인간관계의 핵심은 거리 조절입니다. 너무 가까워도 너무 멀어도 좋지 않습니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가장 오래갑니다. 50대 이후에는 이러한 지혜를 발휘하여 삶을 더욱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고슴도치 딜레마는 인간관계를 설명하는 완벽한 비유입니다. 추운 겨울, 고슴도치들은 서로의 체온으로 따뜻함을 나누기 위해 가까이 모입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거리를 찾아 멀어졌다 가까워졌다를 반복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가까워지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개인의 영역을 존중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기본입니다. 타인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삶이 있고 각자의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만큼 시간을 내주거나 관심을 기울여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도 나름의 이유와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큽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것은 50대 이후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젊었을 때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남의 평가나 시선에 연연하지 마세요. 100명이 좋아해도 한 명은 싫어할 수 있고 100명이 싫어해도 한 명은 좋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면 진정한 나를 잃어버립니다. 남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정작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50대가 넘으면 이제 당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야 합니다. 행복은 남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회적 기준이나 남의 기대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세요. 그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고슴도치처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이러한 지혜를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배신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경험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서 오는 배신은 더욱 큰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 사람이 특별히 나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상황의 변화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이 우선일 때 혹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예상치 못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친해도 100% 신뢰하지 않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불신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대비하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비밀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선을 지키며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지혜입니다. 배신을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분노하거나 원망하면 결국 자신만 손해입니다. 상처를 인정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한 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과거에 얽매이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타인의 비판에 노여워하거나 실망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관점에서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그들이 당신의 모든 상황과 맥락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비판을 받았을 때 일일이 대응하거나 설명하려 들지 마세요. 진실은 시간이 증명합니다. 오히려 건설적인 비판은 수용하고 근거 없는 비난은 무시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상황만 악화될 뿐입니다. 침착하게 대응하거나 아예 반응하지 않는 것이 더 현명할 때도 많습니다. 50대 이후에는 이러한 일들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신과 비판은 삶의 일부입니다. 이것들에 일일이 반응하고 상처받으면 삶이 고통스러워집니다. 대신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세요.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지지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그들이야말로 당신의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배신과 비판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상처는 때로 우리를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괴로움의 연속입니다. 이것은 비관적인 시각이 아니라 현실적인 인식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수많은 고통과 마주합니다. 육체적 고통, 정신적 괴로움, 관계에서 오는 상처, 상실의 아픔 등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행복은 짧고 스쳐 지나가는 순간에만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도 사실은 고통이 잠시 멈춘 상태일 뿐입니다. 배고픔이 사라지면 만족감을 느끼고 갈증이 해소되면 편안함을 느낍니다. 이처럼 행복은 결핍이 채워지는 순간의 감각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고통과 불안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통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려 하면 오히려 더 큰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고통은 삶의 일부이며 피할 수 없는 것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타인이 필요한데 없을 때 느끼는 공허함이고, 고독은 혼자 있음을 선택하고 즐기는 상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두려워하여 불필요한 관계를 유지하거나 의미 없는 모임에 참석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내면의 문제이기 때문에 타인으로는 채울 수 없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시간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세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하면서 내면을 풍요롭게 만드세요. 고독한 시간은 자신을 발견하고 성찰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50대 이후에는 더욱 이러한 능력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갑니다. 자녀들은 독립하고 친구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지며 배우자와도 언젠가는 이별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삶의 고통을 수용하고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이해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은 50대 이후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니라 자신의 자아를 발견하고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두려워하지만 실제로 고독한 시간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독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창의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위대한 예술가, 작가, 철학자들은 모두 고독 속에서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혼자 있을 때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고 깊은 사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불가능한 경험입니다. 고독은 또한 자신을 더 잘 이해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느라 진짜 자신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가면을 벗고 솔직한 자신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 욕구, 가치관을 명확히 파악하고 인생의 방향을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내면이 풍부한 사람은 타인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즐거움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자연을 감상하며 내면의 세계를 확장해 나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혼자 있어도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고 영감을 얻습니다. 고독을 즐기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혼자만의 시간을 늘려가다 보면 점차 익숙해집니다. 하루에 30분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휴대폰을 끄고 조용한 공간에서 자신과 대화를 나누세요. 자신에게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내면의 성장입니다. 또한 고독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혼자서도 충분한 사람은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애정으로 사람들과 연결됩니다. 이런 관계는 더 깊고 의미 있습니다. 50대 이후에는 고독을 친구로 삼으세요. 고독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입니다. 내면이 풍요로워지면 외부의 것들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이 생깁니다. 강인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외로움과 공허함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해야 합니다. 삶은 가만히 있으면 정체되고 무너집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의도적으로 활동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급격히 쇠퇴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꾸준히 자극하고 단련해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삶의 활력을 불어넣으세요. 인간의 본성에는 착한 면과 이기적인 면이 공존합니다. 이것은 모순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같은 사람도 상황에 따라 천사가 되기도 하고 악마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간의 양면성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배신당했을 때도 덜 상처받고 누군가의 친절에도 지나치게 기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사람들은 떠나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이를 비난할 필요는 없지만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실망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강인한 삶을 위해서는 독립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자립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물론 도움을 주고받는 것은 좋지만 생존이 누군가에게 달려있으면 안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설 수 있어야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연한 사고방식도 중요합니다. 세상은 계속 변화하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고정된 생각에 갇혀 있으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고통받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필요하면 자신의 생각도 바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도전의 연속입니다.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관계의 변화 등 여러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질 수 있습니다. 강인한 삶의 핵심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며, 상처받아도 다시 사랑하는 용기입니다. 이러한 회복 탄력성이야말로 50대 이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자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50대 이후 더욱 강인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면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